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음, 요코야마 이즈미 선생님의 예, 혈액이 맑아지는 일주일 실천법이라는 음, 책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건강 다이제스트사에서 이천삼 년에 초판 발행되었는데요. 음, 혈액에 대한 아, 내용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목차를 보면요. 일 장 혈액이 맑으면 왜 좋은가 이런 게 있고요. 이 장에 일주일 안에 혈액을 맑게 만드는 식사법, 삼 장에는 혈액을 맑게 하는 매일매일의 생활습관법, 그 다음에 사 장에는 혈액을 맑게 하는 음식 재료 및 조리법, 오 장에는 혈액을 맑게 하는 한약 약차, 그 다음에 육 장에는 라이프 스타일별 혈액 맑게 만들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 장을 일부 조금, 조금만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일 장은 혈액이 맑으면 왜 좋은가, 이 중에서 건강의 소제목, 건강의 열쇠를 쥔 혈류, 두 번째 소제목, 컨디션이 좋지 않은 원인은 혈액에 있다. 요까지만 일단 읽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장 소제목, 건강의 열쇠를 쥔 혈류, 이쪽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혈액의 구조를 이해하자. 최근 여론에서 이슈화되고 있는 것으로 혈액이 맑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심근경색에 뇌경색, 동맥경화 등 무서운 생활습관병을 막기 위해서는 혈액을 맑게 유지하는 일이 필수 조건이라는 것입니다. 아무튼 혈액은 우리들 건강에 크게 관계하고 있는 듯 합니다. 하지만 맑은 게 좋다라는 사실은 알고 있지만 도대체 어떠한 상태가 맑은 것인지, 예, 어떠한 상태가 걸쭉한 것인지 잘 모릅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들 몸속에 흐르면서 의외로 어, 널리 알려지지 않은 혈액의 구조에 대해서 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 몸속에는 체중의 약 팔 퍼센트나 되는 혈액이 에, 흐르고 있습니다. 몇 퍼센트라고요? 에, 체중의 팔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에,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라면은 혈액은 팔 퍼센트 하면은 육, 팔에 사십팔, 사 점 팔 리터 정도, 어, 되겠죠. 예, 예를 들면 체중 오십 킬로그램라면, 음, 오, 팔에 사십에서, 어, 퍼센트니까요. 약 사 리터나 되는 혈액이 흐르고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이 혈액의 가장 중요한 업무는 산소와 영양분을 몸 전체로 운반하고 반대로 몸 전체에서 노폐물을 모아 폐나 간장, 신장에서 처리하는 것입니다. 그 외에 성장과 성적 발달을 컨트롤하는 호르몬, 상처 입은 피부를 아물게 하는 성분을 갖고 있기도 하고 병원균과 싸우는 백혈구 등을 운반하는 기능과 체온을 조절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혈액은 우리들 몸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지 않으면 영양분이 몸 구석구석까지 전달되지 않아 도처에서 폐해가 생깁니다. 이러한 폐해야말로 죽음에 이를 가능성이 있는 뇌졸중이나 여성의 근심거리인 피부질환, 다양한 자궁질환으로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 건강의 열쇠는 혈액순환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혈액 속 성분에는 각기 중요한 역할이 있습니다. 혈액은 혈구라는 세포 부분과 혈장이라고 하는 액체 성분으로 나누어집니다. 혈액은 어떻게 나뉘어진다 그랬죠? 혈구라는 세포 부분과 혈장이라는 액체 성분으로 나누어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혈액의 반 이상은 혈장이며 그 속에는 염분과 영양분 등 화학물질이 용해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체내에 운반되는 주요 영양분입니다. 혈구는 다시 적혈구와 백혈구 그리고 혈소판의 세 부분으로 나뉘어집니다. 혈구의 구십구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은 도나츠형의 적혈구입니다. 혈액이 붉게 보이는 것은 적혈구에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는 헤모글로빈이라는 붉은 혈색소 때문입니다. 몸 전체에 산소를 운반하고 노폐물인 이산화탄소를 수거하는 역할은 이 적혈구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백혈구는 체내에 침투하는 세균과 바이러스 등의 감염을 막습니다. 그리고 혈소판은 혈관의 상처난 부분을 아물게 하고 지혈하는 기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혈액 한 방울에는 오백만 개의 적혈구, 일만 개의 백혈구, 이십오만 개의 혈소판이 들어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혈액 한 방울에는 오백만 개의 적혈구, 일만 개의 백혈구, 이십오만 개의 혈소판이 들어있습니다. 우리들 몸속을 흐르고 있는 혈액은 이와 같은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고 각각의 역할을 수행하면서 쉬지 않고 흐르고 있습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혈액은 균형을 잃지 않고 각각의 성분을 유지하면서 술술 막힘없이 흐르고 있어야 합니다. 일부러 건강 상태를 돌보지 않는 것도 아니고 평소대로 생활하고 있다면 혈류는 정체되는 일 없이 술술 흐르는 것이 정상입니다. 하지만 현대인의 경우 심, 심근경색과 뇌경색의 발병률이 날로 높아지고 있는 추세를 보면 그렇지도 않은 것이 현실인 것 같습니다. 왜 혈액이 잘 흐르는 것을 유지할 수 없을까요? 두 번째 소제목입니다. 컨디션이 좋지 않은 혈액 원인은, 좋지 않은 원인은 혈액에 있다. 혈액이 맑다는 것은 어떠한 상태일까요? 혈액이 인간에게 얼마나 중요한 기능을 하고 있을까요? 많은 생활습관병의 원인이 혈류에 있다는 사실은 여러 연구 자료를 통해 입증되고 있습니다. 그럼 혈액이 맑다는 것은 도대체 어떤 상태를 말하는지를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심장 박동수는 통상 안정적일 때는 일 분에 칠십 회, 한 번 뛸 때마다 칠십에서 팔십 밀리리터의 혈액을 몸속 모든 조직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심장에서 보내진 혈액이 몸 전체에 산소와 영양소를 배달하고 노폐물인 이산화탄소를 수거해서 심장으로 돌아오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일 분 이내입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심장에서 보내진 혈액이 몸 전체의 산소와 영양소를 배달하고 노폐물인 이산화탄소를 수거해서 심장으로 돌아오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일 분 이내입니다. 단, 굉장히 짧네요. 단 일 분 만에 혈액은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면서 몸 구석구석까지 뛰어다닌다는 얘기입니다. 혈액이 맑다고 한다면 막힘없이 흐르는 맑은 물을 떠올리지만 정상적인 상태의 혈액 농도는 연유와 거의 비슷한 정도의 농도라고 합니다. 의외로 농도가 높다고 생각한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만큼 진한데도 불구하고 초고속으로 모세혈관 속까지 유연하게 흐르는 것을 보면 혈액의 파워는 정말 경이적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참고로 모세혈관의 굵기인데요. 가장 가느다란 부분이 직경 육 마이크로미터라고 합니다. 일 마이크로미터는 천분의 일 밀리미터이니까 아, 상상을 초월한 마이크로의 세계입니다. 혈액이 맑은 상태란 이렇게 빠른 스피드로 이렇게 많은 양의 혈액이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면서 몸 전체를 돌아다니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따라서 혈액이 맑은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건강한 혈액과 건강한 혈관 둘 다 다 필요합니다. 걸쭉한 혈액의 주범은 무엇일까요? 맑고 깨끗한 물이 흐르는 강줄기는 아름다운 풍경으로 기억이 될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잘 안되고 불순물이 차있는 어, 혈액의 줄기는 어떤 상태로 비유할 수 있을까요? 곳곳마다 진흙이 쌓여 물의 흐름을 막고 있는 괴어있는 강이나 토사나 뻘이 섞인 물줄기로 비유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탁하고 오염된 혈액이란 혈액 속의 지방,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죠. 어, 당분이 많이 함유된 끈적이는 혈액을 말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처럼 탁하고 오염된 혈액이란 혈액 속의 지방, 즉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나 당분이 많이 함유된 끈적이는 혈액을 말합니다. 본래 지방과 당분은 몸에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예를 들면 콜레스테롤은 몸의 세포막을 형성하는 데 사용되며 지방과 당분은 중요한 에너지원이 됩니다. 그러나 지방과 당분을 과다 섭취하면 결국 조직이 필요로 하는 양보다 많아지게 되고 그 결과 여분의 지방과 당분이 혈액 속에 머물러 혈액을 걸쭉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분의 지방과 당분이 혈액 속에 머물러 혈액을 걸쭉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맑은 혈액의 적혈구는 유연한 원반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좁은 모세혈관이라도 자유자재로 형태를 바꾸며 가볍게 빠져나갑니다. 그런데 혈액 속에 지방이 필요 이상으로 증가하면 적혈구 표면이 응고되어 모세혈관을 빠져나가기가 힘들어집니다. 지방뿐만이 아니고요. 당분이 필요 이상 증가해도 적혈구가 응고되면서 서로 달라붙어 혈전이라고 하는 혈액의 덩어리가 생겨 혈액은 점점 혈관을 빠져나가기 힘들어집니다. 그 외에도 혈액을 걸쭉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인은 흡연과 스트레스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본래 혈소판은 미끈미끈한 공 모양을 하고 있지만 흡연이나 스트레스의 자극으로 인해 혈소판 표면에 돌기가 생기면서 별사탕 모양으로 변하게 됩니다. 별사탕처럼 울퉁불퉁한 혈소판은 혈관벽에 달라붙기도 하고 혈소판끼리도 잘 엉겨붙어 점점 더 큰 덩어리를 만들며 혈관을 막아갑니다. 이것을 혈전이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흡연이나 스트레스는 혈소판의 형태를 바꾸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노화를 촉진하고 암 등의 병을 일으키는 물질인 활성산소를 혈액 속에 증가시켜서 혈관에 상처를 줍니다. 상처난 혈관을 복원하는 역할은 혈소판이 하는데, 혈소판은 상, 혈관의 상처를 아물게 하기 위해서 혈관벽으로 모여들지만 이것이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혈전이 되어 버리는 것입니다. 혈전이 생기면 혈관 내벽이 좁아지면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되어 다양한 혈관 질환을 유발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를 어혈이라고 합니다. 어혈에 대해서는 제오 장에서 따로 이야기하도록 하겠다고 나와 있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혈액의 에, 간단한 내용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